안녕하세요, 혜진쌤.
안녕하세요. 어떤 고민 있으세요?
아, 그냥 저라고 해도 되죠?
네?
네. 제가 부산에 헌팅 포차를 하나 차려요. 근데 사실 4월에 오픈이 지금 벌써 됐어야 되는데 공장도 delay가 되고 자꾸 이게 이제 좀 예쁘게 가게를 차리고 싶다 보니까 비용도 너무 계속 추가가 되는데 또 2시, 아니 뭐지? 코로나 2단계가 또 다시 그게 되는 바람에 10시, 술집인데 10시에 문을 닫아야 해요. 그래서 지금 이 가게가 잘 될지 또 지금 돈을 또 땡겨서 써야 될 입장인데 이 가게가 잘 될, 앞으로 이제 이게 잘 차린 가게가 또 동업을 하는 관계여갖고 5대5 지분을 넣은 건데 잘 될지 그게 궁금해요.
네, 그럼 카드 뽑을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확한 답을 주세요.
자, 브릿지예요, 브릿지. 브릿지. 다리 만드는 거예요, 다리. 다리를 만들어주세요. 네. 시작할 때는 과거 자리, 현재 자리 구애받지 말고 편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자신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유리하거든.
아, 아.
뭐 보조카드,
그러니까 바로 과거부터 얘기하지 않으면 된다는 거죠.
예, 그럼요. 보조카드 먼저 들어가도 돼요.
네.
자신만 있으면 뭐든 가능해요. 미래만 건들지 말아요.
<laughs>
음, 어, 네.
자, 조 선생님, 그냥 그림을 느끼는 대로 던져보세요.
음.
그림의 상징. 느낌.
이 사업을 되게 행복한 마음으로 또 욕심을 가지고 잘 될 거라는 생각으로 또 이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이게 잘 될지 몰랐는데 서울에 살다가 부산을 내려갔는데 원래는 그냥 쇼핑몰도 하고 제가 유튜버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오전에 저는 거의 오전 방송을 하니까 그냥 대부분 나머지 시간에 이제 한번 가보니까 너무 재밌고 이게 제가 부산 서면이란 곳에 차리는데 너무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음,
그래서 같이 지금 쇼핑몰 하는 동료랑 같이 차리기로 하게 된 거예요.
음. 어,
어, 저 이 사람 누군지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저랑 친해요.
제가 유튜버가 있는데 <laughs> 그 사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꽃자.
호자 알아요?
네, 트랜스젠더 꽃자.
도대체 이 인물관계 스펙트럼이 뭐야 이건?
네, 저희 개인적인 제 비행, 제가 한동안 국내선 비행을 했잖아요. 계속 마주친 거예요. 그래갖고 어머, 이 언니 연락처 뭐야? 막 이러면서. <laughs>
자, 감정으로 읽어줘요. 저는 만약에 지금 첫 장면을 생각했다면 전 이렇게 갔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업종은 처음이잖아요? 욕심이 너무 큰데?
음,
그 업종에 대해서 어떤 이런 뭐라 그러지? 물장사라고 하는 거에 종사는 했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물장사가 종류가 많잖니.
근데 이제 트랜스젠더 바, 술집, 어쨌든 같은 술집이니까 트랜스젠더 바에서 일을 한 적은 있어요.
스타벅스도 물장사고. 근데,
그러나 제가 이제 점주로서 하는 거는 처음이죠. 그리고 가맹점도 아니에요. 프랜차이즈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 그래서 뭐야? 너무 욕심이 크다.
음, 음.
미숙한데. 자, 저 이렇게 읽었어요. 이거를요.
네.
그러니까 나오잖아요, 스토리가. 그죠?
음.
어,
그리고 문제는 또, 그거 읽어보세요. 뭐, 마음대로 읽어요, 마음대로. 읽은 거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여러 일들을 다양하게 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그 일들을 지금 미루지 않고 지금 쌓아놓고 지금 이 사업에 뛰어들고 계시는 거예요?
쌓아둔 건 아니고요. 지금, 원래는 사입을 해갖고 옷을 판매를 했었지만, 지금은 그냥 제가 약간 인플루언서이기 때문에 공동구매 같은 제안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공동구매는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저는요, 지금 이 포커싱을 맞출 것 같아요. 요 사업체.
음,
그러면, 자, 지금, 일단은, 요 업종에 대해서 뭔가 확신이 없다. 아직은 좀 내공이 부족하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왔냐면, 혹시 그 전에 동업이나 같이 사업하다가 실패 본 경험이 있었어요?
음. 직접 동업을 해서 실패해 본 적은 없지만, 그냥 돈 관계에서 그렇게 좋지는 않은 적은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사람하고 돈 섞으면 맨날, 맨날 손해보는데, 왜 이번에도 돈 섞지?
어, 근데 그냥 돈이 많이는 들어와요. 많이는 들어오는데 항상 많이 새요. 그만큼 들어오는 만큼 새요.
아니, 아니, 내 얘기는 그건 그렇다 치는데, 네가 네 돈 번 거 가지고 쓰는 건 상관이 없는데, 다른 사람하고 같이 돈을 섞어버리면, 그러면 나중에 네가 꼭 손해를 본다고요.
네. 음, 음.
그랬잖아, 지금까지.
근데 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 언니는 지금 여태까지 1년 가까이 사업을 하고 있지만 그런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믿고 같이 하기로 한 거고 같이 제가 하자고 설득을 했어요. 그 사람이 하자고 한 게 아니라.
자, 저는 이렇게 읽었어요. 다르죠, 지금?
음.
옳든 그르든 간에 이 사람의 내면으로 자꾸 들어가야 된다니까?
네. 음,
근데 자꾸 겉돌다가 말아. 자꾸 대일밴드 붙여주고 말아. 그러지 말라니까?
음.
그 환부가 있으면 칼 들고 찔러라니까, 이렇게. 자, 지금 현재는 어때요?
지금 굉장히 그 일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하고 싶고 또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조금 돈 때문에 문제 되는 것들이 조금 많이 있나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공사를 하고 있는데 공사를 하면서 뭐 이 인테리어에서 이걸 어떤 벽지 마감을 할 때 이거를 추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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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예산하는 금액에서 자꾸 벗어났어요. 더 추가가 되고 있어요.
자, 저는 다르게 읽을 거예요. 자, 자리 좋은데? 어디야?
어, <laughs>
어, 서면이에요.
서면도 서면이 넓잖아. 근데 거기 자리가 좋아. 유동인구 좀 나오는데?
어, 저도 그렇게 딱 거기 가게 자리들을 많이 봤는데 그 주변에 약간 이렇게 이제 먹을 때가 많고 그 먹을 때에서 이제 2차로 오기 딱 좋은 술집이고 이렇게 약간 젊은 사람들 제일 많이 다니는 그 길목에 딱 그 눈에 딱 띄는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렇게 건물이 있으면 이렇게 요 대각선으로 딱 있는 그 부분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 자리 좋아.
네.
자리 잘 잡았어, 일단. 다르지, 지금. 자꾸 이 사람 일에 집중을 하니까 너 원형 읽지 말고.
어? 사업을 하는 사람이 이 상징이 무엇일까? 어?
음.
이 꽃지 언니?
꽃자.
꽃자 언니가 도대체 이 무슨 생각으로 이걸 이렇게 뽑아냈을까? 나한테 무슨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 건가?
음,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자, 운명이 바뀔 거예요. 저요, 사업가가 될 거예요.
음,
이게 지금 트랜스젠더다 뭐다 얘기를 해서 사회적 선입견이 있을 수 있지만 그 꽃자라는 언니는 되게 좋은 언니 같아.
음, 음.
심성은.
맞아요. 착해요.
그래서 정말 정직하게 사업을 해서 돈을 벌고 싶은 것 같아.
음.
그래서 뭔가 자기를 터닝하고 싶은 것 같아, 지금.
음,
네, 맞아요.
요번 기회로.
맞아요.
그러니까 그 어떤 트랜스젠더, 뭐 트랜스젠더 바, 아니면 어떤 뭐 성적인 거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사업하는 사람, 돈 벌 수 있는 사람, 이제 이렇게 되고 싶다 봐요.
음.
음,
정말 진실한 마음이 느껴져.
음.
자, 가세요. 이제 나머지 쭉 읽어보세요.
어, 근데 지금 진행하시려는 사업에 비해서 지금 뭐 준비해 나가고 이런 것들에 있어서 조금 맞지 않고 좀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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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부족한 점들 그런 걸 느끼는 게 있나요? 뭔가
돈이 부족해요, 지금. 돈이 부족하고, 일단 지금 바로 차려서 부산이 그 코로나 그 단계가 풀렸어갖고, 이제 4월에 오픈하면 잘 되겠다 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시 10시까지 영업을 종료를 해야 되니까, 오픈 일단 날짜도 너무 걱정이고, 그게 2단계가 언제 풀릴지도 감도 안 오고, 그래서 답답해요.
음,
솔직히 약간 헌팅포차는 약간 어느 정도 술 먹고 2차로 좀 오는 기분이라서
음.
라고 하대요. <laughs> 저 잘 모르겠어요.
그걸 알면 너무 우리가 그렇잖아?
네, 근데 제가 초저녁에 그 초저녁에도 헌팅 하려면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약간 좀 어두워야 잘 되나?
아무래도 술을 좀 많이 취해야지 잘 되겠죠.
음.
근데 이렇게 나올 수가 있나?
자, 결론이요.
좀 하고 계시는 일에 좀 새로운 방법을 생각해 보면은 조금 잘 가까운 미래는 좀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사업은 그러면은 지금 일단 오픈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확실히 미뤄진 거는 확실한데 앞으로 그게 이제 그냥 계속 어차피 코로나가 계속 진행되지 않고 이 단계가 풀리기는 풀릴지도 궁금해요.
방식을. 음.
언제 풀려? 이거 언제 풀려요?
그건 다음 문제고요.
네.
자, 그러면
근데 그래도 잘 될까요? 오픈하고 나면?
조금 참고 좀 기다리면서 이 사업을 계속 새로운 방식도 고민해보고 이끌어 나가면 잘 되실 것 같은데요.
이거
자, 지금까지 순복음 교회 담임 목사 조 선생님의 말 <laughs> 설교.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설교 말씀 잘 들었습니다.
열심히 하면 잘 될 것이니라.
예수희. 아니, 그러지 말고 좀. 자, 옆으로 가봅시다. 자, 조금 해석이 달랐어요, 저는요. 갈게요. 자, 일단은 요 분야는 좀 처음이다.
네.
왜냐면 우리가 내담자가 일단 나이가 있잖아. 그리고 그런 유의, 그런 친구들이 풍집 어떤 이렇게 세상을 많이 겪었어 좀.
30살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어리더라도 세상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내공이 적지는 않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요거는 처음이다.
맞아요.
그러니까
지가 가보고 너무 재밌으니까 무슨 뭐 뱀사 안 사 이런 게임을 한대요.
음, 어, 어,
뭐 그래서 그 뱀을 뭐를 사고 뱀을 안 사고 뭐 한대요. 뭐 그래갖고 뭐 그런 게임하고 그러니까 너무 재밌더래요.
음,
그래갖고 와 이거 하면은 나 이거 하면 어떨까 계속 생각해보고.
그래요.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저는 이거를 믿음이 안 가요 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예요. 그죠? 불안해요 카드입니다. 이거는 단순히 생각하면 내가 이거 처음 하는 거니까 불안해요도 돼요.
네.
근데 저는 한 발 더 들어갔어요. 한 발 더 들어갔어요.
응.
왜?
동업한다니까.
동업하는 거랑 이 아이를 느꼈잖아요, 지금 그냥.
네.
그러면 봐봐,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나이 어린 트랜스젠더 아가씨야. 아가씨? 언니. 자, 좋아.
아가씨.
그러면 얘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선의로 도와주겠어?
어,
아닐 거야, 분명히.
많아요. 그래서 투자를 하겠다고 한 사람 많았는데 얘도 겪을 거 다 겪었잖아요.
음.
그래서 투자하는 걸 절대 안 받고, 그래서 자기 돈으로 지금 다 메꾸고 있으니까 돈이 모질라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어? 돈 섞지 마라.
네.
일단. 그리고 만약에, 그래서 제가 부족해서요. 얼마 정도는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할 거예요. 그러면 그 계약서 같은 거 똑바로 잘 쓰고 단디해서 하자.
네.
그러면 일단 제가 주의사항을 줬어요. 과거 자리에서. 요렇게. 음? 현주씨, 이 선생님.
네, 네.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현재 읽기 전에 한번 요걸로 갔어요, 전요. 운명을 바꾸고 싶구나, 너. 응?
음.
음, 그지? 뭐, 돈만 생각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네.
음, 음. 이렇게 해서, 진짜 사업가로서 아니면 좀, 그래도 좀 제대로 일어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인정받고 또 성취욕도 느끼고 싶고 그런가 봐.
그 뭔가 지금 이제 자기가 서른이 되는 포인트잖아요.
음, 음,
이 서른이 된 거를 자기 인생의 약간 터닝 포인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걔는.
아유, 생각 깊네.
예.
음,
그리고 나 벌써 내가 내 나이 30이나 먹고서 그냥 계속 뭐 이렇게 방송도 너무 재밌지만, 그래도 뭔가 내가 프로로서, 프로페셔널한 사업가가 돼서 어떠한 계속 이런 거, 이런저런 사업 분야를 넓히고 싶대요.
음, 음, 음,
뭐 이거 뷰티 사업도 하고 싶고, 그래갖고 나중에 이제 코로나 풀리면 외국도 가고 싶고, 대표로서.
좋아요. 음, 음, 음. 자, 그래요. 그래서 뭐래요? 지금 일의 왕, 그죠? 나무왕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선입견에서 조금 벗어나야 될 부분은, 아, 일의 왕이 나왔구나. 그럼 얘는 진짜 돈 벌어서 왕창 쓸 생각으로 이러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진지하게 사업적으로 고민을 하는 거구나.
음.
단지 지가 아는 영역이 요거니까 요 부분으로 가는 거지. 예를 들어서 지가 조금 더 내공이 생기면 다양한 분야로 또 확장도 하겠다.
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예전에는 유튜브로 수입이 한 달에 7, 8천이 그냥 꽂혔대요. 그랬는데 이제 이게 7, 8천이 꽂히니까 돈을 돈으로 써야 될 돈이 돈 같지가 않았대요. 왜냐면 어차피 지금 내가 써도 다음 달에 또 꽂을 테니까. 근데 이제 어떠한 스캔들이 한번 터지고 얘가 휴식을 가졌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돈을 좀 모아야겠다. 정신 차리고 좀 살아야지. 이제 나도 좀 그렇게 하면서 이런 일들을 벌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요. 자, 그럼 우리 이제 현재 시점으로 좀 집중합시다.
네,
자, 가게 자리 괜찮아. 잘 잡았네.
네.
잘 잡았어요.
가게 잘자.
이거 자, 가게 자리로 봤어요. 왜? 원래 기본적으로 풍성하대잖아. 원래 드글드글 하잖아, 지금. 봐봐. 먹을 거 많고, 가족들 모여있고, 강아지도 막 뛰어 올라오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책임감이 있고 성실하시네요. 이렇게 원형으로 있지 말고 자리로 한번 딱 한번 해석해봐.
음.
지금 오픈 전인데.
진짜 어렵다.
그러면 그냥 야, 그 서면 어디야? 뭐 거기야. 야, 좋아, 좋아.
그렇게까지 생각했다는 게 되게 놀랍다, 진짜.
그니까.
아니, 이 사람 고민이 지금 그 가게잖아. 오픈 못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오픈을 못하니까 어떻게 생각이 들어? 야, 이걸로 진짜 망하는 거 아니야? 내가 뭘 잘못했나? 지금 별의별 생각이 다 든다고.
근데 오픈을 못 하고 있고, 자꾸 공사는 delay 되고 있고, 예.
자, 그 얘기를 좀 할게요. 자, 이건 미뤄질 수밖에 없어.
어.
준비 다 됐는데 안 움직여.
아, 네.
환장한다, 이거? 못 믿어, 걔는.
어, 어.
뭘 믿어요, 뭘? 아니, 뭘 믿냐고. 불교 믿어? 아니면 뭐 믿어?
그냥 솔직히 짝 믿는 건 없는데 걔네 엄마가 사주랑 점 보는 거 되게 좋아하셔갖고 약간 그런 거는 참고.
근데 점을 너무 많이 보지 않아요, 꽃자는?
점은 근데 자기 친구들 중에서 신받은 애들이 또 많아요. 약간 그런 애들이 약간 좀 약간 뭐라 그러지?
네, 맞아요.
성전환 약간 이런 게이들 이런 애들이 약간 박수무당 되는 애들 많잖아요.
아, 팔자 팔자가 안 좋으니까 걔들은.
예. 그리고 약간 지도 조금 촉 같은 거가 좀 잘 맞을 때가 많대요.
그러면 그 꽃자한테 얘기해요. 근데 네가 알지 않냐고. 거기 터 센 거 누르라고.
음, 더 센 거?
누르라고. 안 움직이잖아.
어,
지금 현주씨, 이 선생님, 얘가 자, 봐봐요. 두 선생님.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알아요? 내담자 거니까.
음,
내담자의 무의식이 나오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안 믿는 녀석은 이렇게 해석이 안 돼.
음,
교회 다니고, 성당 다니고, 삼성 다니면서 월급 따박따박 받는 애들이, 지신을 알 이유가 있어? 뭐가 있어?
봐도 필요가 없죠.
봐줄 이유도 없고, 볼 필요도 없어. 근데 얘는 봐야 될 애야.
음,
그리고 지도 알아. 뭔가 찜찜해.
음,
그러면, 얘기해줘요. 너 찜찜하지 않냐고. 그럼 네가 아는 선에서 거기 터제를 지내든지, 아니면 뭔가 네가 예의를 갖춰서, 인사 제대로 하고 시작하라고, 다시.
음.
분명히 아는데 안 했을 거야.
약간 터고사 같은 거 말하시. 근데 그거 공사 다 끝나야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지금 뭔가 잘못 건드렸어요. 근데 지금 봐봐. 다 말하고 있잖아. 재밌는 얘기 해줄까요? 저랑 같이 10년 동안 자란 녀석을 제가 방치를 시켰어요. 나무를.
음,
잘 자라, 혼자서.
음.
근데 제가 이번에 잘 키우겠다고 분갈이 건드려서, 근데 애가 죽기 시작해, 지금.
건드렸어? 혼자 냅둔 거를, 혼자 알아서 잘하는 거를 건드려.
그래서 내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침 진짜. 그래가지고 그걸 어떻게 했냐면 계란 껍질 막 갈아가지고 막 영양분 넣고 막, 오, 되게 미안해.
아, 맞아.
지금 나 되게 막 속상해, 지금.
음. 그 가만 냅두면 또 살지 않을까요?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멀쩡한 데를 건드렸단 말이야, 뭐를.
음,
그 찜찜한 거 제가 느낀다고 지금. 그리고 빨리 거기서 스탑한 다음에, 지가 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음. 스도브라 그럴까요? 공사하는 거를?
아니, 그러니까 스톱을 하는 게 아예 다 나가가 아니라 밤에라도 정리될 거 아니야.
응. 아, 아, 응,
그럼 들어가서 간단하게라도 제를 지나든지 방법이 있어, 지들은 알아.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털을 달래라니까.
응, 응,
그래야 이게 움직인다니까. 지금 봐봐라.
전기공사하면 수도 터지고, 수도공사하면 어디서 바닥 드러나서 일어나고 있고.
음. 그리고 뭐 스피커 작업도 해야 되잖아요, 거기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계속 이런다니까?
예, 예.
내가 안 가봐도 보여, 이게.
이게 그래서 지금 안 움직이는데 그거를 뭔가를 하면은 이게 이제 움직이기 시작한다 이 뜻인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곧 그 매장에 어느 자리는 건들지 말았어야 되고 어떻게 잘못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지도 느낄 거야, 지금. 이게 왜 이렇게 안 풀리지?
근데 이거 다시 해석하면 얘가 처음 하는 분야인데 많이
욕심이 많.
욕심 같은 게 많고 뭔가 새로 시작하고 싶은데 불안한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요. 갈게요. 자, 이거는 처음이네. 왜? 카드가,
음,
젊은 부분인데 시작 욕심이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내공이 이렇게 쌓인 게 아니거든.
음,
그렇잖아. 그러면 이제 거기서 조금 더 이 사람 쪽에 사업 쪽으로 집중을 하면 어떻게 돼? 아, 뭐 다른 거는 뭐 잘 해봤는데 그렇잖아.
음,
경험이 많겠지. 근데 요 분야는 처음이겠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뭐야? 지금 아까 먼저 사전에 얘기해 줄 때 동업이에요. 살짝 돈이 섞여요 라고 얘기했어. 근데 불안하대잖아. 못 믿겠대잖아. 그러면 여기서 지금 못 믿는 거는 두 가지지. 이 사업이 잘 될까 안 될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녀석은 돈복은 좀 따라와.
음, 음,
그치? 돈이 뭐 딸딸거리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음,
그러면 직감적으로 아, 얘가 그러면 사람들하고 돈을 동업을 할 때 문제가 생기나? 그래서 물어봤잖아. 그랬더니 얘기를 하는데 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 가급적이면은 좀 동업이 안 좋으니까 돈 관리 좀 똑바로 해라.
음,
그게 좋고. 그 다음에 운명을 바꾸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잖아. 그 운명 바꾸려고, 그리고 진심 느껴지잖아. 나무왕은 진심이거든.
음, 음,
진짜 일 제대로 하고 싶다. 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나는 진짜 제대로 일하고 싶다.
음,
이렇게 지금 표현됐잖아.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자리로 해석했어. 자리 좋잖아.
음.
근데 다 준비가 돼가고 있는데 안 움직여. 왜 안 움직이냐고. 털을 뒤집어 놨으니까 지금. 응? 그래서 뭐라고? 빨리. 그냥 이렇게 읽어도 돼. 기도하는 거. 포도주.
아,
상징을 그대로만 읽어도 이렇게 해석이 쉬워져요. 제발, 제발 내담자 위주로 좀 해석을 하세요.
아.
응? 응.